제가 오늘 소개할 책은 아들러의 인간 이해입니다. 이 책은 을유문화사에서 2016년 초판이 인쇄되었고 역자는 홍혜경입니다. 알프레드 아들러는 프로이트와 함께 3대 심리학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는 열등감, 우월감, 사회적 관심, 목적론, 인생과제 등 많은 개념을 강조하며 인간에 대해 설명했는데, 오늘은 책의 200쪽에 있는 성격론의 부분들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격이라는 말의 의미는 어떤 사람이 삶의 과제에 대처하는 정신의 특별한 표현 방법이라 할 수 있다. 성격, 캐릭터란 사회적 개념이다. 성격은 한 인간과 주변 세계의 관련성 속에서 이해되어야 한다. 성격은 한 인간이 자기 주변 세계에 대해 어떤 심리적 입장을 갖고 있고 어떻게 행동하는가의 문제다. 그것은 인간의 인정 욕구가 공동체 의식과의 연결 속에서 자기를 관철해 나가는 행동 패턴이기도 하다. 한 사람의 모든 행동은 목표에 의해 결정되며 그것은 다른 사람에 대한 우월성과 권력, 지배력을 향한 목표 이외에 다른 것이 아니라는 사실은 이미 확인된 바 있다. 이 목표는 세계관에 영향을 미치고 한 사람의 행동 방식을 결정하고 그의 표현 양식을 조정한다. 그에 따라 성격은 한 사람의 삶의 방식과 행동 노선의 외적인 표현 형식이라 할 수 있다. 성격은 주변 세계에 대한 그의 행동 인식을 우리에게 제공해 준다. 우리는 성격을 통해서 한 인간이 주변 세계, 자기와 같은 인간, 공동체, 그리고 자기 인생의 문제에 대해 어떤 태도를 취하는지 인식할 수 있다. 성격이란 자신의 인격을 구현하는 수단을 가리킨다. 그것은 자신의 삶을 이끌어가는 방식과 얽혀있는 삶의 자동화된 기술과 같은 장치로 작동하게 된다. 성격이란 많은 사람의 생각처럼 자연적으로 주어지는 것, 타고난 것이 아니다. 그것은 한 사람에게 일종의 판에 박힌 습성처럼 되어버린 것으로서 오래 생각할 필요 없이 각각의 상황에서 자신의 통일적인 인격을 표출하게 만드는 행동 방식으로 볼 수 있다.
선천적인 힘이나 소인이 아니고 매우 일찍 특정한 방식과 태도로 굳어진 것, 습득된 것이다. 예를 들어 어떤 아이에게 있어 게으름은 선천적인 것이 아니라 그렇게 돼버린 것뿐이다. 왜냐하면 그에게 그런 특성이 생김으로 해서 삶이 좀 더 가벼워지고 동시에 그것은 자기가 인정받을 수 있는 최적의 방법이 되었기 때문이다. 그는 게으름의 행동 방식을 택해 자기의 권력을 그런 식으로 추구하는 것이다. 자신의 내적 가치는 손상받지 않은 채 그는 끊임없이 자신의 게으름은 타고난 것이라고 이유를 댈 것이다. 그런 자기 통찰의 최종 결과는 다음과 같다. 즉, 여기서 아들러가 성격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이 사람이 게으름을 이렇게 선천적인 것이 아니라 돼버린 것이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은 그 사람에게는 그 게으름을 통해서 내게 이런 결함만 없었더라면 나는 훨씬 찬란하게 발전했을 거야. 그렇지만 나에게는 이런 게으른 결점이 있는 걸 뭐 어쩌란 말이야. 타고난 것을. 이런 식으로 자신의 제어하기 어려운 이런 권력 욕망을 가지고 주변 세계와 끊임없이 투쟁하면서 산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끊임없이 투쟁하면서 사는 사람은 그런 투쟁에 필요한 성격들, 즉 야망이나 질투, 불신, 그와 같은 것들을 계속해서 그런 식으로 발전시켜 나간다는 거죠. 이것은 어린아이의 영혼 속에서도 이미 희미한 윤곽을 형성한 채 움직이고 있으며 그 전체적 발전 속에서 방향을 제시하고 있다. 그것은 각 개인에게 다른 모든 사람들과 구별되는 통일적 인격을 형성해주며 그를 이끌어가는 힘이다. 이렇게 아들러는 설명하고 있습니다.